리플 왜?
헌터 저그대 프로전 4시에 있어요.
야, 리플 뭐냐? 야, 리플 뭐야? 야, 리플 뭐 혼자 야, 리플 뭐야? 야, 근데 나 진짜 리플은 못 사겠다. 내가 진짜 웬만하면 다른 코인 이렇게 쏘면 한번 숏이라도 한번 잡아보겠거든? 와, 근데 진짜 리플은 진짜 못 사겠다. 엄두가 안 난다. 어? 야, 뭐야, 잠깐만! 야, 뭐 호재 떴어? 야, 리플 미쳤어! 리플 내일 집회 간다고?
당연히 안 늦었지 병신.
야, 지금 비트가 잠깐만 내 평단 가는데? 야, 잠깐만, 이거 내 평단 살짝 보이는 거 보여? 야, 용래형! 형!
자, 혹시 이거 찐입니까 뭡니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트릭 쓰고 또 빠요.
아니, 형, 진짜, 아니, 잠깐만.
야,
야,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이거 느낌, 야, 잠깐만, 형!
씨발, 야, 걸려들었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너 이거 어디까지 보냐?
아니, 근데 형, 이게 리플이랑 같이 올라가는 거면 진짜 느낌 있는데?
야, 이거 31K 봐야 되냐 이거? 아니면 여기에서 줄 때 그냥 아가리 닥치고 그냥 가만히 이러다가 또 툭 떨어져가지고.
아니, 형, 잠깐만. 지금 31K 봐야 되냐, 이만한 거야?
어.
아, 형, 진짜 X이다. 진짜 32가 지금 보이는데 31을 지금 걱정하고 있다. 31은 확정이고. 지금 이거 31K는 확정이야, 형!
딱구씨, 당신 아까 2시간 전에 나랑 똑같이 모가지 꺾고 씨발 표정 세상 다 산표정했다고 다 들었어요 이미. 당신 이제 여기서 담배 피면은 씨발 그거 담배가 아니고 향초예요 이제.
아, 예. 아니, 형, 잠깐, 형! 토요일날 코인계의 거의 공식 휴방이잖아.
그치 맞지?
토요일날 형 롤렉스 사러 갈래? 아니면 지샥 사러 갈래? 딱 정해. 아니, 지금 익절하고 어.
야, 근데 미친 거야, 미친 게 리플이 지금 씨?
그러니까 지금 말이 안 돼. 지금 이거 내가 봤을 때 찐반 맞아.
야, 리플이 700원 넘었대.
지금 찐반 맞아. 형, 마우스랑 키보드에 손 떼고 자. 진짜로 이건.
씨발년 새끼 또 지랄려.
아, 아니 형, 진짜 저는 프로잖아요.
일단
나 이거 차트 보면 이제 딱 보여. 어, 야, 어?
이런 씹새끼. 야이씨.
<laughs> 씨발. 쇼서 그냥 단타만 먹고 빠질게요. 단타만 먹고 빠질게. 최소한 1,000만 원 먹고 나와야지. 아, 진짜 리플 X다 이거. 아, 종고 뚫었다.
잠시 후.
아, 씨발. 와, 씨발.
잘해라.
와, 씨발, 뭐야? 와, 5천만 원이 그냥 날라가 버리네. 아니, 씨, 1분에 1,000만 원씩 나가고 있어. 와, 비트보다 마이너스가 2배네, 씨. 진짜? 왜 병신아! 야, 리플 미쳤어! 야, 마이너스 1억이야, 씨! 와, 내가 막 공깃밥 200개 잡고 이지랄하니까 내가 이거에 큰 걸 몰랐다. 리플 50만 개 존나 컸네.
뭐를 응원해줘야 하냐? 비트 리플 그가 화이팅.
야, 그니까 이거 리플 숏을 잡아가지고 지금 뭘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어. 리플을 정리해야 돼. 비트를 정리해야 돼. 아, 진짜 씨발. 아, 나 진짜 눈깔 돌아서 지금 50만 개 춤의 각인데 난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아, 씨, 모르겠다. 난 내 자신을 믿는다. 씨발, 모르겠다. 아, 진짜 제발 한 번만요. 진짜 한 번만요. 진짜. 나 진짜 이거 잘못 잡았어요. 진짜로요. 진짜 잘못 잡았어요. 진짜로요. 아, 진짜 제발요. 진짜 제발요. 나 진짜 잘못 잡았어요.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나 진짜 감사하게 할게요. 진짜로. 진짜 열심히 살게요. 진짜로요. 제발요.
줄까?
질질 짜면서 밀다가 담배 피다가 청산 갔다 오죠. 야, 이거 비트가 떨어져도 리플이 떨어질까? 아, 근데 리플 마이너스 1억 5천인데? 아, 갑자기 하기 싫어진다. 아, 나 여기서는 그냥 진짜 털어야겠다. 마이너스 16만 불. 와, 근데 나 진짜 지금 문득 든 생각이 이거 진짜 50대 50이었는데 내가 롱 잡았었으면 진짜 내 담보금 진짜 10억이었어. 아, 여기까지 올라오면 그냥 털리는 게 맞아. 더 이상은 내가 아, 2억 손절, 씨발. 야, 보여? 마이너스 16만 불? 와, 씨발. 아, 씨발, 왜 리플을 손절하니까, 씨발, 비트랑 리플 다 떨어져, 씨발! 개새끼야! 아, 진짜 아무도 나 건들지 마, 지금.
도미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무도 나 건들지 마, 씨. 나 지금 눈깔 돌았다. 아, 씨발! 3억 날라갔네.
짭구님 10달러 스스.
Nice.